연옥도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고 싶어요.
그곳은 몇 천리나 떨어져 있다고. 적어도 몇천 실버는 모아야 할걸?
돈을 마련해야 돼?
마련해.
야, 얘네 가게에서 일해. 일하게 해달라 해. 야, 나 설거지 잘해.
그 못하겠다면 빌라고 뭐고.
접시 닦을게.
얼마나 줄 수 있는데?
아, 돈 달라고?
돈도 없는 건가?
응, 아무것도 없어?
제가 어떻게 해서든.
그럼 꺼져.
야, 접시 닦을게.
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?
청소할게, 청소.
헬릭 아저씨, 어, 저 왔어요. 어, 어.
조심해.
캐릭터 개이뻐.
난 프시케라고 해. 히프노스의 집 투숙객이야. 가끔 허드렛 일을 돕지.
나도 허드렛 일 할래.
아저씨 말로는 여기 사람이 아니라던데 그럼 어디서 온 거야?
여기 제주도에서 왔어.
남쪽으로 아주 아주 먼 곳에 있는 한 작은 섬에서 왔어.
진짜 제주도네.
돈이 좀 필요한데 외지인에게 일자리를 줄 만한 곳이 있을까?
야, 그 주점 밑에 들어가라니까? 카밀라한테?
여긴 카밀라 스칼렛 씨의 주점 아스포델 말이야.
그니까!
의뢰를 받아서 완료하면 사례금을 받을 수 있어.
그래, 거기 가면 되지. 똑똑한 청년.
할 수 있으니 데려다줘.
그래, 가서 설거지 하자.